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와, 버블 살려, 새 살려.
버블!
왜 그래?
음, 하하하. 내 목소리로 바꾸었으면 좋겠어. 난 발명왕 빠름이다. 음, 하하하.
오, 빠름이다.
위대한 발명 기계야. 음, 하하하. 너희들의 목소리로 바꿔주마. 음, 하하하.
안 돼, 잠깐만. 왜 무슨 실험 하는 거야? 으아, 왜 살려? Oh my god, 내 목소리가 아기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쩌면 좋아. 버블 괜찮아?
으, 으, 그래. 아, 내 목소리가 이상해졌어. 우와, 으하하하, 성공이야.
이게 무슨 일이지?
현수와 팩맨을 컴퓨터 게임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저로 앵그리버드를 컴퓨터 게임 하다가 잘못 누르고 말았어요. 오모아 마야. 그리고 철수를 캐릭터 변하고 말았어요. 다음 이야기, 이상한 컴퓨터 게임 많이 기대해줘. 안 그러면 후회할 거야.